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EJU 시험, 즉 일본 입시를 준비하면서 좀 의아한 과목이 하나 있으실 겁니다. 나는 일본으로 유학을 가는데 왜 영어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나? <laughs> 이런 의문이 들 정도로 영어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학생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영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뭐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쭉 공부를 해오지만 그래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영어 과목은 토익이나 토플과 같이 이제 사회적으로 검증된 이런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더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고 좀 어렵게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일본어, 이과, 수학 이것도 준비하기 바쁜데 영어까지 준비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런 험난한 길이 있는데 이 영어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해서 이제 선생님이 좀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 EJU 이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영어 공부하는 방법, 영어 공부하는 그 과정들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요. 자, 영어를 가르치는 거는 <laughs> 아니죠. 영어를 이렇게 공부해라, 저렇게 공부해라 하는 거는 저보다 더 영어를 잘하시는 선생님들께 배우시면 됩니다. 하지만 EJU 과정을 준비할 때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요때 하는 게 좋다, 아니면 요런 거는 조심해야 된다 라는 것 정도는 선생님이 오랜 경험을 통해서 느꼈던 바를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영어 시험의 종류를 잘 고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영어 시험 종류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토익 그리고 토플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뭐 국립이나 상위권 대학을 지원하시는 학생들은 대부분 토플을 준비하실 겁니다. 근데 이 토플이라고 하는 것이 뭐 reading, listening 뿐만 아니라 writing이나 speaking 같은 인풋의 영어가 아닌 아웃풋의 영어도 요구하기 때문에 굉장히 공부하기가 까다롭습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가 뭐 수능 영어를 준비할 때는 뭐 문제를 읽고 풀고 하는 거는 좀 익숙하지만 우리가 직접 말을 한다거나 우리가 직접 작문을 해서 어떤 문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공부는 주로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토플 공부하는 데는 시간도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단어라든지 아니면 정확한 발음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야 한다라는 것을 많이 겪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토플이라고 하는 것이 뭐 영어에 익숙한 친구들이다 라고 하시면 금방 실력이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점수를 상승시킬 수 있겠지만, 영어가 나는 어색하다, 좀 아직 좀 어렵다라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영어에 자신 없으면 토플을 시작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저 국립 가고 싶은데 토플 준비 안 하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러면 재수를 해서 시간을 많이 들여서 공부를 해서 토플을 만들거나 아니면 조금 눈을 낮추는 수밖에 없죠. 저는 국립에 가고 싶지만 영어 때문에 토익을 준비해서 뭐 다른 토익을 보는 학교로 가겠다, 이렇게 전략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길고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면 뭐 오래 공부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하셔서 어느 쪽에 더 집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 판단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럼 토익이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시면요. 토익은 990점 만점에 리스닝과 리딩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수능 영어와 익숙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토플에 나오는 단어들은 뭐 의학, 심리, 그리고 과학 분야 등과 같이 세부적인 분야에서 전문적인 용어가 나와서 용어가 쓰기가 어려운 단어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토익은요. 토익은 비즈니스 영어나 생활 영어 위주이기 때문에 수능에서 쓰는 영어 단어로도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토익을 준비한다면 훨씬 더 짧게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내가 영어에 자신이 있는지, 영어에 얼마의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지를 먼저 객관적으로 잘 판단하신 다음에 어떤 쪽으로 선택하실지 아니면 기간을 판단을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절대 일본어랑 같이 공부하지 마라입니다. 자, 일본어와 영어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즉, 뭐 이번 달부터 내가 영어도 등록을 하고, 뭐 일본어도 등록을 하고, 수학도 등록하고, 내가 이번에 열심히 해서 다 공부할 거야 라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영어와 일본어는 똑같이 언어 계열이기 때문에 두 가지 언어를 동시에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 머릿속에 혼돈이 옵니다. 영어로 말하고 싶은데 일본어가 튀어나온다든가, 일본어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영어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는다거나 라고 하는 혼돈이 오기 때문에 공부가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하는 동안에는 일본어를 쉬고, 일본어를 하는 동안에는 영어를 쉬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과목만 집중할 수 있어야 공부의 효율이 높아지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뭐 단어를 100개씩 외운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영어도 100개를 외워야 되지만 일본어도 100개를 외워야 되겠죠. 그럼 하루에 단어만 200개만 외우다가 <laughs> 여러분 하루가 다 갈 겁니다. 그럼 단어만 외운다고 여러분 영어 실력이 늘고 일본어 실력이 늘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라도 한 번에 하나의 언어씩 공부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어와 일본어를 동시에 공부하는 것은 최악의 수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자, 그런 의미에서 영어는 항상 굵고 짧게 공부하셔야 된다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어차피 영어야 토익이나 토플의 목표 점수만 도달한다면 EJU까지 계속 끌고 갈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빨리 끝내고 EJU에 집중하시는 게 낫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이과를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영어 점수에서 10점 올리는 것보다 EJU의 이과에서 점수를 더 높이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겁니다. 영어야 어차피 어느 정도 커트라인 이상만 넘으면 더 이상 합격, 불합격에 영향을 주지는 않는 과목입니다. 하지만 이과는요, EJU에서 보이는 이과나 수학이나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대학 입시할 때 무조건 평가가 되는 점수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영어 점수가 65점인데 조금 한 달 더해서 70점까지 만들겠다, 이렇게 5점 이렇게 목숨을 거는 것보다는 그 한 달 동안 이과, 물리나 화학이나 생물에 더 집중을 해서 그쪽 부분의 점수를 5점, 10점 더 올리는 것이 여러분께 훨씬 더 큰 효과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짧게 잡으면 3개월에서 길게 잡으면 6개월 안에 끝내셔야 됩니다. 영어를 공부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EJU에서는 더 불리한 상황이 이어진다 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그러면 영어는 언제 공부하는 것이 제일 좋으냐 라고 하시면, 자, 이렇게 토익이나 토플 같은 시험 점수는요, 2년이라고 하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2년이라고 하는 유효기간을 꼭 고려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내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데 고등학교 3학년 말에 이제 EJU 시험을 보고 입시를 준비하겠다 라고 하시면 고등학교 2학년 말에서 3학년 초 사이에 시험을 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2학년 초반에 점수를 땄다라고 하시면 뭐 3학년 말까지 유효기간에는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이 유효기간이 지나버리면 시험을 다시 봐야 되죠. 내가 항상 뭐 고등학교 3학년에 다 합격해서 좋은 대학교 가리라는 보장이 없죠. 그러니까 만약에 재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라고 하시면 고등학교 3학년이 지나버리면 이제 유효기간이 끝나버리니까, 2년간의 유효기간이 끝나버리니까 재수할 때 다시 영어를 준비해야 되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재수까지, 뭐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내가 뭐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재수까지 봐야 된다라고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2학년 말에서 3학년 초에 준비를 하셔서 3학년 뭐 2월달, 3월달에 시험을 꼭 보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늘어져도 안 되고 고등학교 3학년 2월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EJU 준비하는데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그 전에 너무 준비했다라고 하시면 만약에 재수를 했을 때 시험 유효기간이 끝나서 다시 준비하는 이런 불상사가 없길 바라면서 이런 얘기를 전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가끔 EJU가 끝난 뒤에 그때 영어를 다시 준비해서 더 점수를 높게 해서 11월과 대학 입학 원서를 쓰는 그 사이 기간에 내가 영어를 바싹 준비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것도 최악의 수다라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그 사이에는요, EJU 시험이 끝났다고 해서 입시가 끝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면접 준비도 하셔야 되고 본고사 준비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망 요소도 찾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대학에 어떤 정보가 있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볼 황금 같은 시간인데 여러분 마음대로 내가 영어 공부를 하겠다라고 해서 만사 제쳐두고 뭐 정보도 찾지 않고 뭐 본고사 준비도 하지 않고 면접 준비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면 진짜 영어 점수 그 몇 점 때문에 여러분 입시가 다 완전히 망하게 되는 그런 수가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영어는 EJU 후에 보는 것이 아니다. EJU 시작하기 전에 봐야 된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학원에서 상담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일부 학원에서는 뭐 종합반이라고 해서 일본어, 이과, 수학, 그리고 영어까지 우리 학원에서 다 할 수 있다라고 하고 이렇게 막 학원에서 이제 하루 종일 지내면서 네가 원하는 과목들 다 들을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런 학원들은 정말 조심해야 되죠. 일단은 아까 말했던 영어와 일본어를 같이 공부를 시키는 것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러면 이 학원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의 공부 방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학생을 유치하기 위해서 수업에 넣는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 학원은 썩히 좋은 학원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영어라고 하는 것은요, 영어 전문 학원에서 배워야죠. 여러분이 왜 EJU 전문 학원까지 와가지고 EJU를 공부합니까? EJU 전문 학원은요, EJU만 담당하시고 영어는 뭐 좋은 학원들 많잖아요. 뭐 H학원, 뭐 S학원, 뭐 이런 학원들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학원들 가서 직접 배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뭐 비슷하게 뭐 EJU 준비하는 학생들끼리 모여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면 더 효율적이다, 아니면 EJU에 더 도움되는 영어가 있다 라고 이렇게 소개할 수도 있겠지만 영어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영어는 빨리 끝내는 것이 장땡이기 때문에 좀 더 실력이 검증되고 좀 더 이제 자료가 많은 학원에서 공부를 하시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종합학원이다 라고 해서 무조건 영어 같이 따라 배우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학원에서 또 상담을 하다 보면 야, 너 토플 못해도 80점 이상은 맞아야 돼. 너 이 학교 가려면 토플 100점 정도는 받아야 돼 라고 하면서 토플 점수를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혹은 내 능력보다 훨씬 더 많은 점수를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학원에서의 데이터는요, 무엇에서 기반하느냐? 바로 문과 학생들의 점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과라고 하는 것은요, 당연히 언어학 쪽으로 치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일본어뿐만 아니라 영어 이런 쪽으로 많이 치중되다 보니까 영어 점수가 높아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과를 준비하는 우리들은요, 우리가 공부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일본어 해야 되죠, 수학 해야 되죠, 뭐 화학 해야 되죠, 물리 해야 되죠, 뭐 생물 해야 되죠, 거기다가 영어까지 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너무 불공평하지 않나요? 우리는 공부를 이만큼 하고 대학을 들어가는데 문과는 요만큼만 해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정말 불공평하죠. 그러니까 문과는 비교할 대상이 일본어, 종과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영어가 크게 비교 대상이 되기 때문에 영어 점수가 높아야 경쟁에서 높은 확률이 생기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과를 가는, 거기다가 우리는 미국 대학교 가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일본 대학교로 가니까 이과와 일본어에 충실하면 영어는 그냥 단지 커트라인만 넘는 이 정도 실력이 있다는 것만 보여주시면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원에서 뭐 토플 80점 이상 받아와야 된다, 100점 이상 받아와야 된다 라고 하는 것도 조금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꼭 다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적당한 영어 점수는요, 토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구제국이라고 불리는 상위권 국립대학교 기준으로는 70점 후반에서 80점 초반까지도 합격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100점을 봐야 된다 이런 거는 좀 말도 안 되는 점수고요. 자, 그리고 뭐 사립 같은 경우에는 뭐 60점에서 70점 사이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합격을 합니다. 게다가 내가 지금 영어 점수가 없다, 영어 점수는 없는데 대학은 어떻게든 써야 된다 라고 하시면 그냥 아무 공부하지 말고 시험만이라도 보시고 점수가 담긴 성적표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교들은 영어 커트라인 점수가 굉장히 낮은 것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어 점수가 없으면 아예 이 학교 원서를 쓸 수가 없겠지만 이 낮은 점수라도 영어 점수가 있으면 그것도 이제 커트라인이 패스된 점수가 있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점수에 상관없이 조건에는 만족을 하니까 어떻게든 원서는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여러분들 영어 공부할 시간에 이과 공부를 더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터무니없게 높은 점수를 받는다. 자, 솔직히 말하면 히토츠바시 문과대학교가 이제 영어 100점을 요구하고요. 도쿄 외국어대학교 이쪽도 뭐 좀 높은 점수를 원하긴 하지만 이과에서는요, 뭐 의대 말고는 그렇게 높은 점수를 바라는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 점수면 미국 대학교로 가지 우리가 왜 일본 대학교로 가겠습니까? <laughs> 네, 어쨌든 영어는 그렇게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네, 영어 때문에 많이 고민이시죠? 선생님도 이제 뭐 학창시절에 영어 때문에 막 울고 <laughs> 그리고 뭐 슬퍼하기도 했고 힘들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로 이제 뭐 대학 갈 것도 아닌데 그렇게 영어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편한 방법으로, 여러분이 좀 원하는 방법으로 조금 한시름 덜어서 공부를 하시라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영어보다는 이과 점수, 그리고 면접과 본고사에 더 집중을 하시라는 것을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좋은 꿀팁을 알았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정보 그리고 더 좋은 수업을 만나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